Visual Studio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거고요. 검색을 해볼게요. 비주얼 스튜디오 점 마이크로소프트 점 컴 이라고 하는 사이트로 안내가 되죠. 네이버 같은 게 익숙하신 분이 있다면 아마 여기다가 치면 나올 것 같은데, Visual Studio 뭐 지금 현재 이천십칠 버전이 나와 있으니까 이천십칠 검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로 올 수 있고요. Visual Studio는 그 유료 버전도 있고 무료 버전도 있어요. 여러 가지 버전 중에서 커뮤니티라고 하는 버전을 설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 다운로드가 시작됐고요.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Visual Studio Installer라고 하는 녀석이 실행, 다운로드 돼서 실행이 됐고요. 계속해 보면, 어, install을, install하기 위한 파일들을 가져오고 있네요. 어, 제가 참여한 책이 나와서, 어, 책을 중간중간 참고를 할 계획이고요. 오른쪽에 나왔네. 어, C 플러스 플러스를 우리가 쓰진 않을 거지만, 어, C 개발 툴이나 C 플러스 플러스 개발 툴이나 같은 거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어, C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한 데스크탑, 데스크톱 개발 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설-, 선택하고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 다운로드를 시작을 했고요. 다운로드 되는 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컴퓨터를 다시 시작을 해야 나머지 설치가 된다 그러니까 잠깐 멈췄다가 예, 다시 하겠습니다. 아, 부팅, 리부팅을 다시 했고요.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Visual Studio 이천십칠 커뮤니티 버전 설치를 했고요. 예, 다 중간에 리부팅을 하라 그래가지고 네, 껐다. Visual Studio 이천십칠. 어, Visual Studio를 설치하고 실행을 했더니, 자, 시작합니다. 모든 개발자 서비스에 연결하세요. 나왔고요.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차차 배워가기로 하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면 이 로그인을 할 수도 있고요. 이 로그인에 관련된 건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 일단은 나중에 로그인을 누르도록 할게요. 개발 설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른 걸 선택하고 싶으면 다른 거를 선택해서 해도 좋은데요. 어, 나중에, 나중에 언제라도 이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대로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가 실행이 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C 언어를 이용한 개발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해볼 생각이고요. 오늘은 이 Visual Studio 설치하는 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Visual Studio를 설치를 했고요. 지금 리부팅을 하고 어, 설치한 프로그램을 실행해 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 페이지 이런 게 나, 나와 있네요. 어, Visual Studio라는 프로그램은 C 언어로 만든 프로그램을 build해서 실행해 볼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개발 도구인데, 점 C 파일 하나 만들고 걔를 컴파일해서 실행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간단한 프로그램이라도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되는 게 살짝 귀찮을 수도 있고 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메뉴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 어, 프로젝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거예요. 왼쪽에 데스크톱 Visual C 플러스 플러스의 Windows 데스크톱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데스크, 데스크톱 마법사를 선택해야 됩니다. 데스크톱 마법사를 선택하는 거는 원래 이제 이 개발 툴이 이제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툴인데, 간단한 형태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콘솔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 건데 데스크톱 마법사를 통해서 만들도록 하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 가지 해보기로 하고, 파일 메뉴에 새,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그래서 Visual C 플러스 플러스의 Windows 데스크톱, 그 다음에 여기 데스크톱 마법사를 선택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바로 확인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이제 그러면 관리가 되기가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니까 그 자기가 개발한 프로그램들을 어딘가에 좀 모아놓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걸 어디에다 이 프로젝트 어디에다 만들 거냐, 그러니까 뭐 각자 뭐 여기다 해도 돼요. 여기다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좀 다른 디렉토리로 바꿔볼게요. 찾아보기를 누르고 저는 여기다가 이 폴더에다가 만들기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 하나의 exe, 그러니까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을 정해줘 봅시다. 뭐 Hello World라고 한번 이름을 줘봅시다. Hello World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만들기로 하는데, 솔루션 이름, 아이고, 자, 어려운 거 많으니까 일단은 그냥 여기다 Hello World 프로젝트 이름을 넣고 실행한다 까지만 해봅시다. 그러면 데스크톱 프로젝트 이제 마법사가 나와가지고 어, 어떤 종류의 프로젝트로 만들 거냐 물어보는데, 뭐 어쨌든 다 어렵잖아요. 어, 그러니까 다 모르니까 일단은 콘솔 응용 프로그램 하고요. 그 다음에 빈 프로젝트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디엘은 끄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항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만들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하고, 응용 프로그램 종류는 콘솔 응용 프로그램, 추가 옵션은 빈 프로젝트 체크하고 에스디엘 검사는 끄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고, 그러면 얘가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아까 이제 빈 프로젝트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소스 파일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소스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어, 소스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 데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하고 새 항목을 넣을게요. 그러면 어떤 항목을 넣을 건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어떤 종류인지 C P, C 플러스 플러스 파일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C 언어 개발, 우리가 지금 C 언어 배울 거거든요. C 플러스 플러스를 배울 건 아니에요. C 언어 기준으로 설명을 당분간 하게 될 건데, 어, 이 개발툴, Visual Studio라는 개발툴은 씨피피하고 C하고 딱히 이렇게 개발툴이 구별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C 파일을 만들, 만드는 선택란이 없네요. 그래서 씨피피를 선택을 하, 하면 되고요. 대신에 여기 이름을 다른 걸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장자가 점 씨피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것도 점 씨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한글로 소스 점 씨피피 파일이 되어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적당한 이름, 이름은 아무거나 줘도 상관없어요. 어, 뭐 에스알씨 점 씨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소스 파일 에스알씨 점 씨라고 하는 파일이 추가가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뭔가를 입력을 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Hello World로 하니까 우리도 Hello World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따라 칩시다. sharp include 꺽쇠 열고 stdio 점 h 하고요. 그 다음 int int main main void 하고 중괄호 열고 엔터를 친 다음에 printf hello world backslash, 아이고 저 원으로 나오는 거 참 보기 싫어, 싫어하는데 하고, 하여간 이 자, 뭐, 뭐라고 써야 되는지는 나중에 차차 하기로 하고요. 뭐 이렇게 어쨌든 입력을 했다. 그래놓고 얘를 실행을 해보자. 그러면 build를 하고 실행을 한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실행이 되네요. 그래서 Hello World라고 찍으라고 해서 Hello World라고 나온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제가 이 책에 나온 순서대로 설명을 할 거예요. 어, 이제 책에 보시면, 아니 뭐 책을 꼭 책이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 아닙니다. 어, 첫 번째 챕터에서 일단 입력해보자. 그래서 뭐 여기 보면 sharp include stdio 점 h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금 입력한 방법대로 어, 프로젝트를 만들고 파일을 추가해서 어, 시작해 보면 되겠습니다. 아, 폰트가 마음에 안 드니까 폰트를 좀 바꿔봅시다. 자, 도구 옵션에 가면 글꼴 및 색이 있고 텍스트 편집기를 돋움체 말고 맑은 고딕으로 바꿔볼까요? 아, 어쨌든 제가 폰트를 바꾸려는 이유가 첫 번째가 요 backslash가 이 키보드에 보면 백, 백스페이스 옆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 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키보드에도 원 표시로 나오는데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backslash로 나와야 정상이에요. 그래서 backslash가 한글 폰트를 쓰면 backslash로 안 나오고 원으로 나오니까 얘를 backslash로 나오는 폰트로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폰트가, 개발할 때 쓰기에 좋은 폰트가 이 Lucida Console이라는 녀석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쓸 건데 뭐 다른 거 쓰고 싶은 폰트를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폰트를 바꾸고 싶은 이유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요 원 표시가 나오는 거, 한글 폰트를 쓰면 요 원 표시가 나오는 게 불만이어서 backslash로 나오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정폭 폰트냐 가변폭 폰트냐. 가변폭이라는 것은 이 소문자 i는 폭이 폭이 좁아요. 근데 뭐 W 같은 경우는 가로로 폭이 넓죠. 그래서 글자마다 폭이 다른 폰트를 가변폭 폰트라고 하고, 어떤 문자든지 다 폭이 동일한 거를 고정폭 폰트라고 하는데요. Fixed width 폰트라고 그래요. 고정폭. 근데 소스 코드를 볼 때는 고정폭 폰트로 보는 게 더 좋아요. 보기가 더 편합니다. 폰트를 바꿔서 보기가 개발하기 편하고 보기에 좋은 폰트가 좋습니다. 근데 이게 옵션에 이 Visual Studio 도구 옵션에 이제 환경 글꼴 및 색을 보면은 여기 보면 굵은 글씨가 있어요. 굵은 글씨랑 가는 글씨가 있는데 이 굵은 글씨가 바로 이 고정폭 폰트들이에요. 그래서 고정폭 폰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이것저것 중에서 골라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글 폰트들은 이 backslash로 나오니까 한글 폰트를 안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제가 개발할 때 좋아하는 이 Lucida Console이라고 하는 폰트를 써볼 거고요. 얘를 해볼게요. 그러면 요게 이제 Lucida Console이라고 하는 폰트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정폭, 그러니까 어, 소문자 i나 대문자 w나 다 똑같죠? 폭이? 음, 같은 폭을 쓰고 있죠. 그래서 이게 고정폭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원 표시로 나왔던 요거, 요거를 backslash 혹은 뭐 역슬래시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어, 저는 backslash라고, 그러니까 backslash라고 부를 거예요. Backslash가 나오도록 해볼 겁니다. 자, 요게, 요게 이제 실행 버튼이에요. 실행 버튼을 누르면 Hello World라고 하는 이제 창이, Hello World라고 출력된 콘솔 창이 떠서 실행된 걸 볼 수 있고요. 창을 닫으려면 아무렇게나 누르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Visual Studio를 설치하고 프로젝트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입력하고 만들어서 실행해 보는 것까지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일단 뭐 제가 이 참여한 책이 나와서 이 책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로 이제 공유할 예정이고요. 이제 좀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질문과 답 같은 것도 좀 진행을 하면 좋겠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